네, 안녕하십니까. 2025년 버크셔해서웨이 주주총회 섹션 1 파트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번 파트에서는 상당히 비즈니스적인 얘기를 합니다. 버크셔 해서웨이의 비즈니스적인 얘기인데요. 게이코와 관련된 얘기가 첫 번째 나오는데, 이게 이제 게이코가 자동차 보험이에요. 온라인 자동차 보험인데 요즘에 이제 FSD가 나오잖아요. 이 FSD에 대해서 이 기술이 발전하면 할수록 이 auto insurance 분야, 게이코가 가지고 있는 auto insurance 분야가 어떻게 바뀔 것이냐, 이 사업 비즈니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느냐, 이런 부분을 물어봅니다. 당연히 그 아짓이 이 대화의 중심이 되고요. 자율주행이 현실화가 되면 방향성 바뀔 거라고 얘기하죠. 왜냐하면 자율주행이 현실화가 되면 보험에 대해서 이 주체가 바뀌죠. 피보험자가 다치는 사람이잖아요. 다친 사람인데 이 사고를 낸 주체가 내가 사고를 낸 게 아니라 그 자동차를 만든 회사가 사고의 주체가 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 방향성이 바뀔 것은 명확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 자율주행에 대해서도 여기서도 되게 큰 insight가 나오는데, 이미 버크셔해서웨이의 사람들은 자율주행이 현실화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우리가 이제 테슬라를 엄청나게 투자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테슬라가 FSD 분야에서는 뭐 압도적이죠. 다른 회사들이 아예 따라오지도 못하고 있잖아요. 뭐 중국에서는 뭐 중국의 여러 기업들이 FSD를 하고 있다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그게 다른 나라에서 인정될 수 있는 기술이냐에 대한 또 방벽이 있어요. 근데 어찌됐건 우리가 알고 있는 세상에서는 테슬라가 가장 좋은 자율주행 시스템을 갖고 있고 계속해서 끊임없이 발전시켜 나가고 있다라는 건데, 이 자율주행이 현실화될 것으로 여기고 있다라는 겁니다. 즉, 지금 우리가 테슬라를 투자하고 있는 사람들 중에 아직도 왜 자율주행이 안 되고 있지라는 거에 대한 의문은 더 이상 안 가져도 된다라는 부분이죠. 그리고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준비하고 있대요. 모든 비즈니스는 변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도 계속 준비를 하고 있고, 이 self driving에 대해서 만약에 auto insurance가 이 주체가 보험료를 내야 되는 주체가 바뀌게 되면 엄청난 위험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이 위험은 우리가 갖고 있는 비즈니스의 위험이 아니다. 왜냐하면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대응할 수 있기 때문이고 이거에 대한 위험을 전가시킬 거라는 거죠. 즉 제조회사나 이 제조회사를 담보로 하는 또 재보험회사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런 부분에 전가시킬 계획을 갖고 있다.
뭐 물론 이렇게 FSD 기능이 좋아지면 큰 위험에 대한 가능성이 되게 높아지죠. 왜냐하면 auto insurance 같은 경우는 사업 자체가 사람이 가입을 해서 내가 잘못했을 때 그걸 보상받는 구조인데 이런 FSD가 나오게 되면은 상당히 큰 변혁이 일어나기 때문에 엄청난 위험이 있을 수도 있죠. 게이코 입장에서는. 근데 그런 위험에 대해서 뭐 우리는 그렇다고 뭐 이 회사를 포기하거나 이러진 않다. 그리고 뭐 이런 변화에 대해서 우린 즐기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갑자기 좀 딴 얘기를 하세요. 이 워렌 버핏이 갑자기 딴 얘기를 하는데 이런 되게 극단적인 위기값 그리고 극단적인 변화에 대해서 무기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엄청나게 이 세상을 파괴할 수 있는 무기, 여기서 이제 nuclear에 관련된 얘기도 하는데 이러한 변화는 즐거운 거지만 nuclear에 대한 두려움, 누군가에게 두려움을 주는 것은 즐거움을 주지 않는다라는 거죠. 보험 산업에서 FSD가 나와서 이 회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에 되게 위기가 오고 대응해야 되는 무슨 방법을 찾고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정말 두렵지만 우린 포기하지 않고 즐겁게 하고 있는데 nuclear 같은 것들은 즐거움을 주지 않는다. 하지만 사람들은 늘 파괴를 배워왔다라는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건 옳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예, 예측할 수 없는 세상. 우리 지금 이 전 세계 globally하게 예측할 수 없는 세상. 여기서 뭐 노스 코리아에 관련된 얘기도 나와요. 김정은의 머리 스타일이 바뀌는 걸 어떻게 예측하겠냐 뭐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어찌됐건 이런 모든 변화를 보고 겪을 거라는 거고. 큰 위험은 가격에 반영이 되고 작은 위험은 비용은 줄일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다시 큰 위험은 가격에 반영이 되고 작은 위험은 비용을 줄일 것이다. 이 얘기는 이런 FSD 관련돼서 정말 다양한 사업 비즈니스가 연결되어 있잖아요. 자동차를 만드는 것부터 시작해서 우리 삶의 이 인간의 삶까지, 사고가 나면 사람이 죽으니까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모든 것들이 있는데 아주 큰 위험, 즉 사람이 죽거나 뭐 이런 것들은 그 가격에 반영이 될 거라는 거예요. 이 보험료에 반영이 될 거라는 거죠. 그리고 작은 위험들 있잖아요. 뭐 고장이 난다든가 이런 것들은 기술이 더 좋아져서 이 보험료에 대한 비용을 줄여 줄 것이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사람이 운전하는 것보다 그 기술력이 좋아진 FSD가 운전하는 게 훨씬 더 비용을 줄일 수 있잖아요. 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큰 인사이트가 있었다. 테슬라 투자에 대해서 확신이 좀 더 들더라. 뭐 이런 얘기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TV와
Tax에 관련된 얘기를 하는데 1% tax, 이게 뭐냐면 이 버크셔해서웨이의 자사주 매입을 왜 안 하느냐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근데 자사주 매입을 해야 됨에 있어서 1%의 tax가 생겼다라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 버크셔해서웨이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는 회사라는 거죠. 왜냐면 현금이 계속해서 발생하는, 돈이 너무 많아요. Float에서 나오는 소득, 뭐 배당에서 나오는 소득, 투자에 대한 성과로 해서 나오는 소득, 정말 많은 소득이 있는데 그렇게 되다 보니까 고평가가 돼서 이 저평가가 된 가격이 계속 내려가줘야 버크셔해서웨이 입장에서도 자사주를 매입을 하고 이 1% tax를 내더라도 매입을 할 텐데 그렇지 않다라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float의 수익은 계속해서 증가할 거고, 만약에 우리가 지금 뭐 최근에도 뭐 있었던 얘기인 것 같아요. 뭐 잘못된 인수로 해서 이 위험을 감수했다라는 얘기를 하고요. 하지만 독특한 수익 모델로 지속할 것이다라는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명확하게 버크셔는 세금을 내는 것 때문에 이 자사주 매입이 꺼려지긴 하지만 명확하게 자사주 매입을 하는 시점은 버크셔해서웨이 주식이 저평가되었을 때이다 라고 명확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인사이트는 버크셔 해서웨이가 13F를 공개를 할 때 자사주를 매입했다라고 한다면 그때 버크셔 해서웨이를 추가적으로 매입해도 되는 때가 아니냐 이 얘기죠. 1%의 tax를 고려해서 또 자사주 매입을 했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때가 오면 저도 큰 돈을 버크셔 해서웨이에 투자하려고 합니다. 이게 바로 투자의 인사이트죠. 그리고 종목을 찍어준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끊고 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